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좀비 서바이버 늑대왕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플레이하던 레지던트 이블 4 2일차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불러오기 하드코어. 자, 그래서 지난번 스토리는 이 레온이라는 이제 미국 대통령 산하에 좀 이제 특수 요원 같은 사람이 있는데, 애슐리라는 여자를 찾기 위해서 스페인의 한 마을로 비밀 파견을 받게 됩니다.
Sacrificial lamb, you will receive our most sacred body.
그래서 이 교단이 지배하고 있는 듯한 이 마을은 이제 애슐리를 납치해서 감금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레온은 기생충 같은 걸 하나 투여받고 그 기생충의 작용을 겪으면서 전진을 하고 있어요.
Begins now. When day breaks, you too will join our covenant to share in my holy blessing forever.
애슐리라는 여자를 찾기 위해 호수를 건너 애슐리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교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저번화 마지막에서 이 호수에서 어떤 거대 메기, 거대 물고기, 거대 망둥어 같은 뭔가랑 하나 대판 싸우고 살아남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Condor 1 to Roost. Do you read me?
Condor 1? You've been radio silent for 3 hours.
3시간이나 기절했었구나.
Are you all right?
Yeah, <laughs> I'm fine. Won't let it happen again.
And the church?
이건 어떻게 됐어?
Still looking for whatever key I need.
Copy that.
아, 맞아. 교회까지 다달했는데 열쇠를 찾기 위해서 강을 건넜죠.
I'm glad you're okay.
Won't be going anywhere in this thing.
자, 이 호수를 다시 건너서 교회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이 배는 더 이상 못 쓸 것 같습니다. 지금 교회가 인질이 잡혀있는 교회가 잠겨있는데 열쇠가 있을 유력한 곳으로 이 호수 건너편이 있어서, 이건 뭐야? 경찰 모자? 그런 게 왜 여기 있어? 세타 돈이죠? 자, 혹시 보물 같은 거는 없는 것 같고요. 앞에 누군가가 있는 소리가 들립니다. 중얼중얼하죠? 여기서 총알도 먹어주고, 이쪽 뒷길로 갈 수 있구나. 길이 복잡해. 안 보여. 아, 잠깐만. 왠지 저쪽으로 가면은 뭔가 있을 것 같죠? 막다른 길로 가면? 저기 있을까? 아무도 없는데. 희한한 곳입니다. 아, 참고로 제가 지금 계속 지도를 꺼냈다 껐다 하는 거는 지도에 그 보물 위치가 뜹니다. 이 게임은 돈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물을 주기적으로 수집을 해서 판매를 하면서 필요 자금을 충당을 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아파, 아파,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이러면 아파. 홀리, 이게 뭐야? 아, 빛을 내뿜는 무기를 사용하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아, 후레쉬를 열심히 비췄는데? 아니, 그 전에 빛을 내뿜는 무기가 도대체 뭔데? 섬광탄? 이거 던져야 되는 거야? 설마? 섬광탄? 이거 던져야 되나? 홀리. 아하. 자, 미리 준비. 훨씬 아까 본 거. 틱. 펑. 오. 나 이미 한 대 맞았는데? 이러면 곤란한데? 이러면 곤란해요. 밀리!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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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밀리 한 번 더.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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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얘는 진짜 상대를 어떻게 해야 돼? 큰일 났네? 너 상대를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어쩌면 좋을까요, 이거를? 암브리사, 암브리사. 난 모르겠어. 어떡하겠어. 오! 다시 이쪽 동굴로 침착하게 넘어가면, 오오오!
어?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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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역시 되도 않는 수작이었습니다. 오, 여기 이 밝은 데서 싸우면 되나? 어? 밀리. 어? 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오, 아, 잠깐, 너무 늦었다. 아, 어떻게 지나가지 여기를? 아, 무시하고 뛰어야 되나? 차라리 무시하고 뛰는 게 정답인가? 와, 어떡하지? 장전. 일단 데미지 센 거 이걸로. 아, 맞아, 샷건이 있었지 나. 샷건을 좀 써보도록 합시다. 팡, 오, 빵. 아저씨, 아저씨, 진정, 진정. 오, 나이스. 어? 오케이. 오, 오, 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도, 아저씨도 진정 좀 하세요. 진정 좀. 예, 협조 감사드립니다. 아, 샷건이 괜찮네 얘한테는. 저거 한번 데미지 업그레이드 한 게 도움이 됐겠죠? 지금 보니까? 데미지가 너무 달아요. 거의 당뇨병급. 오씨. 어이, 갑시다. 그렇지. 오! 야, 여기 너무 어둡잖아. 잠깐만, 뒤에 보물 같은 거 남기고 온 건 없네요. 오케이, 갑시다.
What is this place?
그러니까 여기 뭐야? 뭐 한대야 여긴?
Some kind of shrine.
사당? 이거 뭘까?
Same mark from the church.
교회에서 본 것과 같은 표식이다. 이런 육각형의 뭐라고 해야지? 육각형의 십자가가 얘네들의 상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뭐 아이템을 챙겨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힘들 것 같아요.
It's the lake.
호수? 잠깐. 일종의 보물 지도 같은 걸 찾은 건가요? 지금 여기 이렇게 보물이 있다고? 아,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그 지점을 조사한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나아가서 아까 보트가 하나 더 있었던 아이콘이 있었는데, 오케이. 보물상자 뭐가 들었을까요? 제단에 오래된 열쇠. 오! 오! 이 열쇠 그거잖아요. 보물상자 열쇠. 나이스. 아주 좋죠? 누가 나한테 진귀한 금색 달걀을 가져다 줘. 그걸로 뭐 할 거냐고? 뭐 가끔은 모르는 게 더 재미있잖아. 안 그래? 금색 달걀 판매하기 지정되지 않음 스페넬 3개 혹은 처리 현황은 1개만 갖다 주면 되네요. 이게 아니지. 지도. 뭐지? 벽화에 표시된 지점이 저거야? 아, 여기하고 저기를 조사하라고? 그럼 일단 여기부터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쪽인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너무 몰렸나? 너무 몰렸다. 유턴해야 되는데? 갈수록 뭔가 안에 상자들이 있네. 잠깐, 여기 보물도 있다. 살짝 정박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와장창. 안에 스피넬하고 돈이 있었습니다. 올라가기, 올라가기. 아까 샀던 이 열쇠. 드륵. 화려한 팔찌 안에 보석을 끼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라가고 알렉산드라이트. 끝인가? 끝이네. 진짜 보물 먹으라고 마련해 놓은 거기구나. 좋네. 감사합니다. 다시 출동. 오, 이쪽 맞나? 아, 아니구나. 잘못 왔구나. 한 바퀴 돌아서 와야 되나? 뭐지? 잠깐만. 아, 배를 돌릴 수가 있나? 오케이. 배를 돌려서 이쪽 살살 가보다 보면 조금만 더 이쪽 여기 내리면 이제부터 또 적들이 나오겠죠? 자, 샷건 총알을 일단 조금 만들어 둘까요? 샷건 탄약 한 발밖에 없으니까 보너스 2발 좋습니다. 아, 잠깐, 하나 더 만들 수 있나? 제조하기. 아, 안되네. 탄약이 부족하네요. 이것도 재장전 해주고, 권총도 재장전 해주고. 아마 이쪽 문은 지금 잠겨있겠죠? 네, 잠겨있습니다.
Ah, it's locked.
반대쪽에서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구석부터 가볼게요. 구석에는 꼭 템이 있다. 유구한 전통이죠. 구석진 곳에는 템이 있다. 오! 들켰다. 아지요! 밀리! 어? 아, 그래서 칼로 마무리하는 액션 있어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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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한 대 더. 오, 죽었다. 나이스. 어? 밀리. 오, 후퇴. 오오오오오. 오오오오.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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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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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일단 또 후퇴. 다이너마이트가 근처에서. 아니, 아저씨들. 오! 바닥에다가 이렇게 불 던져주시는 감사한 분. 오, 근데 얘는 불타면서 계속 오네? 불 붙었으면 그만 와줬으면 좋겠는데. 어? 오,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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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씨, 아파. 아프다고, 아프다고. 와, 큰일 났네. 체력이 없는데. 이거 하나 써야겠죠? 이거는 지금 안 쓸게요. 나중에 빨간 허브 하나 나오면. 네. 오, 씨, 잠깐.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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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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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어? 이 아저씨가, 오, 어디다가 그런 걸, 어? 어, 죽었다. 어디 사람한테 화염병을 던져.
어? 아씨, 그러다가 큰일 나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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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 또 쇼컷 열 수 있다. 이쪽으로 하면 쇼컷 열어줄 수가 있어요. 일단 이것도 미리 열어놓읍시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 오오오오. 명중률 상당해요, 이 아저씨들. 오, 이거. 사망? 오케이, 나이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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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니, 꼭 이렇게 샷건을 쓰게 만드시네. 오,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아, 이 사람들아. 아, 죽었어. 야, 이렇게 죽냐. 에이, 제기랄. 근데 이 사람들 효과적으로 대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몸을 쏴야 되나? 머리 쏘지 말고? 어이, 홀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기서부터 다시야? 그럼 그 수많은 적들 다시 잡아야 된다 이건가? 큰일 났네요. 오, 오케이. 몸을 위주로 때리는 게 괜찮은 전략 같아 보여요. 섬광수류탄. 오! 슬쩍 피해주고요. 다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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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안 들어갑니다. 어? 오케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오케이, 오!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을 뻔했네. 큰일 날 뻔했다. 어? 변이하는 소리가 나는데 지금 이쪽에서. 오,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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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짓인가요 이게? 야, 이거 험난하기가 이루 말할 데가 없네요. 아주. 아, 아이씨. 아, 진짜 정신없다. 너무 정신없다. 어? 어? 장전?
One dead.
오케이. 와, 오, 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죽은 줄 알았지. 아씨, 이제 그만.
Twisted son of a bitch.
이러면 반칙이신데.
오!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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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이거? 어떻게 깨야 되지? 그러네. 이거를, 이 부분을 어떻게 통과를 해야 될까? 섬광탄? 섬광탄을 좀 쓰면서 지나가야 되나? 아니, 근데 섬광탄이 하나밖에 없는데 매번 얘네들 만날 때마다 섬광탄 쓸 수도 없고. 오케이. 오, 빨간 약초! 빨간 약초! 빨간 약초 제조하기. 독발노 올려주는 거. 그리고 다이너마이트로 좀 죽여줬으면 좋겠다. 오케이. 비밀리. 오케이. 좀만 더 가까이 오면. 오케이. 지금 밀리하겠습니다.
Out of the wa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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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안 되지. 오케이. 와, 근데 솔직히 지금까지 FPS로는 그냥 머리만 쏘면 장땡이었거든요, 지금까지는. 근데 얘네들은 머리를 쏘면 오히려 더 힘들어져요. 오케이.
I knew it.
안 죽었어? 죽어 좀. 그러면 죽을 때 됐다. 작은 친구들아. 그래가지고 이게 머리만 쏜다고 장땡이 돼버린 게임이 아니게 돼버려서 대처 방법이 지금 아직 저한테 학습이 안 돼요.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학습이 안 돼. 그리고 이쪽으로 조용히 올라가 볼까? 아, 걸렸어. 어! 오케이. 불탄다. 하지만 뒤에서 벌써 왔어? 벌써 왔냐고. 벌써 오시면 어떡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무섭답니다. 오케이. 올라오지 말아주세요. 무서우니까. 또 올라온다.
죽었나? 안 죽었다. 아, 몇 발을 쏴야 죽는 거야? 설마 이 상태에서 사다리 타진 않겠죠? 사다리 타면 반칙. 오! 이걸 탄다고? 반칙이라니까 그거. 반칙이라고. 에헤이, 원래 이렇게 변이를 했으면 이런 사다리 같은 거 사용 못하는 게 국룰 아닌가요, 여러분? 이건 아주 그릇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오! 뭔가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어? 어? 일단 후퇴. 일단 후퇴. 헝. 아, 다이너마이트가 터졌으면 이 다리도 무너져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불 붙이세요. 불 붙이세요. 어? 감사합니다. 그거 참 유용했어요. 자, 바닥에 보물 하나 떨궈 놨고요. 권총 탄약이 없는 게 조금 찝찝합니다. 이거 하나 만들게요. 예. 아래쪽에서는 여전히 누가 걸어다니는 소리가 꿈틀꿈틀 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주변을 다 처리를 할까요? 그러면 이 주변을 다 처리를 하고 어딘가 해봅시다. 오, 제발 돌아보지 마세요. 돌아보지 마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나마 한 명은 조금 수월하게 처리했네요. Nice. 자, 파밍의 생활화. 오! 노란 약초 하나 더. 안 내려봤으면 서운할 뻔했어요. 어, 뭐야? 어, 또 있어? 언제 오셨어요, 선생님들? 어?
You're serious?
어? 어, 변했다, 변했다. 씁시다, 씁시다. 지금이다. 사용. Timing is now. 어? 이러면 곤란해요. 이러면 곤란해요. 장전.
오케이. 끝난 것 같죠? 끝났습니다. 자, 올라갑시다. 드디어 조용해졌네요. 이제 느긋하게 퍼즐을 좀 풀어봅시다. 어허, 이건 또 무슨 퍼즐일까요? 일단 이거는 하나 찾았어요. 뭐야? 순서가 있나? 아, 이거 아니고. 아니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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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때까지. 뭐야? 아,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아니고. 뭐지? 다 아닌데? 여기에 있는 거랑 이렇게 지금 문양이 있는 거랑 뭔가 힌트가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세 개를 선택하는 건가 보다. 오케이. 그러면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1, 2, 3, 4, 5, 6, 7, 8 하면은 8, 5번, 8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문양이 신경 쓰이는데 살짝 구찌 모양. 5번, 8번, 그 다음에 이거. 아, 오케이. 전절한 자의 머리. 오, 진짜 머리였나? 들어갑시다. 여긴 더 이상 볼 일이 없어요. 아, 또 왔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이러시면 곤란해요.
마무리. 역시 얼마나 화나셨으면 바닥에다가 스스로를 불태우실까. 뭐 저야 감사한 일인데. 시타. 자, 나가도록 합시다. 오! 드디어 뜨네 여기.